나? 아우.
아!
죽었나?
누구? 너?
아니 너.
아, 살아있어.
까비.
아우.
왜? 왜 아까워? 아! 아, 아, 아,
뭐?
멍청한 녀석.
어, 어, 죽을 뻔했어, 방금.
죽는 거야?
유로트럭 재밌어.
쉬운
현실에서는 기름 아까워가지고 운전하고 싶어도 운전 막 못하잖아. 근데 유로트럭에서는 기름값 생각 안 해도 되니까 행복해.
사람을 따라
훨씬 재밌어. 어이씨! 뭐야?
어둠이 스며든 거리 아, 걱정
아니. 야, 유로트럭 화나! 재미없어.
때문에
개빡쳐. <laughs> 진짜.
여기 알고치 서로
왜?
친구니까.
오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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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멋있어.
또 있고.
쏘리.
오, 개멋있어. 방금 누가 사람 하나 날려놓고 쏘리, 쏘리 그러고 갔어. 이야, 개멋있어.
뭐가 멋있는 거야 미친놈이잖아.
<laughs> 깐지 나잖아.
뭘 간지야 보험 불러야.
막 멋짐이 그냥 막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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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어떤 이상한 놈이 나 치고 쏘리도 안 하고 그냥 가는데? 쟤보단 낫지 않아?
그게 더 상남자답다 씨.
아, 저게 더 상남자야? 그런가?
알바노 하고 그냥 내 앞뒤를 막은 네 잘못이다 이 마인드인 거지.
오, 오, 미쳤네.
에 걸렸으면.
오, 뭐야! 핵이다.
라서 애기를 친 거야 너 지금?
핵이다, 핵이다. 오, 날아간다, 날아간다, 날아간다. 이야, 개멋있어.
뭐야? 불룡은 김룡인가 보네 이름이.
아니, 이건 얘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? 애매하게 속도를. 뭐야.
Oğlum sen mal mısın, embesil misin? Bak çocuk senin valla.
빰바바
사람이 한 하요.
Retards, retards, if you horn, you will not go.
케밥 케밥 케밥.
내 어깨를 봐. 아, 탈골됐잖아.
알바야?
나 카메라가 달려있는 사이드미러에 엄청난 문제점을 찾았어. 달리다가 엔진이 고장나서 시동이 꺼지면 사이드미러가 꺼져.
Sen mi akıllısın lan? Soldan gidiyor. Lan şuna yol.
좋아, 유로트럭 멀티에서 운전을 하면서 만 이천 유로를 벌었거든? 근데 핵쟁이를 만난 거랑 그런 데서 차 수리비로 팔만 오천 유로가 나왔어. 마이너스 칠만 삼천 유로.